Hello, 빵치입니다. 음, 오늘은 사녹 여포를 해보았고, 여포하기 위해서 부트캠프 일찍 내렸는데 생각보다 오래 살았고 또 끝까지 살 수 있었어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죽을 생각부터.
당연히 치킨을 못 먹을 거라고 생각하는, 당연히 못 먹겠지.
음, 고시촌 일 친구는 이제 베린이인데 그래도 포텐이 조금 있는 친구예요.
사녹은 이십 분 게임 정도, 일반 배틀 로얄은 삼십 분 게임이고 일 등 한다는 가정하에.
어느 정도 어, 샷이 좋은 친구였지만 그래도 아직은 베린이입니다.
우리는 한 삼 분?
<laughs> 싸우기 위해서 부트캠프에 내렸고요.
지금?
너가 뭘 모르는지 몰라서 그냥 다, 다 말해주고 있어.
그 사녹 몇 번 해봤어.
아, 그래?
움직이는 새끼들을 다 자를 수 있긴 해. 가운데 건물이 제일 좋아. 부트캠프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내렸었어요.
지금 하나, 둘, 세 팀?
많이 안 내렸네. 아, 요거 폴대 걸려가지고 옥상에 못 올라, 못 올라갔죠?
아이씨, 낙하산 먹었어.
부트캠프는 이 중앙 건물 옥상이 최고 좋습니다. 엄폐도 괜찮고 상대를 견제하기도 꽤 좋아요. 아군끼리 멀리 내렸는데, 어, 같이 내리는 게 일단 정석적이긴 합니다. 총소리가 났고 아군이 피가 흘, 피를 흘리고 있죠?
그치?
네, 무난히 잡았어요.
구상 줄게. 여기 에이케이도 있다.
네.
기절이었기 때문에 섣불리 오르기가 무서웠는데, 아, 기절이 아니었나요?
에이케이 먹고 내 쪽으로 와.
바로 킬이었나 보네요. 이 사격장 쪽 사운드라고 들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잘못 들은 거예요.
일 층 발소리.
근데 발소리가 일 층에 납니다. 한번 무빙을 쳐줬고
그치?
아군이 커버 사격해주고 있죠?
이 건물 내에도 있거든?
우리 건물 내?
어.
사운드 방향 따고 있죠?
큐비유
매다 줄까?
어,
매다.
피 터지죠?
건너 이 층.
그냥 장전하지 말고 바로 기-, 마무리를 시켰어야 됩니다.
빨핑 이 층. 나 다운된 거 보이지?
어. 아,
고추 친구가 왜 저를 안 살리나 했는데
살리, 너
굳이 안 살릴 이유는 없었던 것 같긴 해요. 마무리 각, 마무리 각을 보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살리는 건 스킵하죠.
그쪽으로, 계단 쪽으로 가. 내가 황
장전 중일 때는 좌측 견착이 안 되네요. 처음 알았습니다. 이번 판에서. 적을 놓쳤기 때문에 시야를 골고루 봐주는 모습이고요. 일단 저 친구들을 마냥 볼 수 없기 때문에 파밍을 해야 됩니다.
옥상 파밍 해볼게.
옥상을 털기가 무섭죠?
옥상 파밍 쉽지 않겠다.
앵글 정도만 먹고 빠졌습니다.
나가면 바로 뒤질 각인데, 이거?
사실 부트캠프 온 이유가, 어, 두 명 친구가 워 모드를 하고 있어서 그냥 놀러 잠깐 온 거예요.
절로부터. 사운드로부터.
사운드로 붙은, 붙는 이유는 이제 저쪽에서 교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쪽 친구들 뒤를 치려고 하는 겁니다. 사운드가 양쪽에서 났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건물 너머로 뛰고.
이백 방향.
싸우게 냅둬봐. 너 이거 헤드 먹어, 이쪽. 건물 안에 있고, 이 층. 건물 안에 하나고, 오른쪽으로 하나 뛰는 거 하나였고.
뛰는 애 다시 건물로 들어갔어.
오케이.
저런 브리핑 좋습니다. 자신이 본 걸 바로바로 말해줘야 돼요.
어, 이 층에 방금 창문 한 명 보였다.
제가 이때 Q 설정이 A로 왼쪽으로
어, 연막.
움직여지게 돼 있어서 설정하는 부분이고 패스할게요.
잠깐만, 나 설정 좀 만지. 오케이. 털어, 털어.
여기, 여기는 못 나가는 거야?
털어, 털어, 일단.
제가 시야를 보고
여기 나가?
아니, 아니.
친구를 파밍을 시키려고 했습니다. 일단은 당분간 저 팀들이 우리 쪽으로 안 오겠다라는 판단으로 일단은 파밍을 하고요.
개머리판은 사녹에서 아주 희귀한 템이기 때문에 보이는 대로 주워 놓는 게 좋습니다. heal pack이 지금 매우 부족하죠? 아까 총소리 들었던 곳으로 핑을 기록해, 기억, 기억해 놓고
컴.
빨핑 뒤를 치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크게 돕니다. 혹시나 저희가 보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까봐 부트캠프 주변부 보고 있고요.
뭐 있는데 이십구 명 남았냐?
최대한 빨핑 친구들을 뒤치기 위해서
어, 저기 연막이랑 드링크 있는데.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아이고.
담벼락 밖으로 해서 돌 거야. 이때 제 판단은 이 친구들이 다 빠졌나?
뺐나 보다.
네, 빠졌나? 라고 판단이 했, 판단이 들었습니다.
끝난 듯.
디코 사운드가 나서 잠깐 설정을 보고, 디코를 보고 있죠.
컴.
빠진 것 같아서 저도 저희도 가까이 살짝만 더 벌리고 확인한 다음에 오토바이 타고 가려고 했어요.
저 빨간 전방.
아이고, 미안. 내가 너 한 대 맞췄다.
마무리하는 건 의미 없는 킬이야.
오케이.
마무리는 굳이 안 해도 되죠?
뭐너 산 위, 산 위.
사운드 산위.
산 튄 거 보면 건물 안쪽에 있나 보다. 클리어.
이 코앞 건물인 줄은 몰랐고
아, 황급했어.
빨핑.
산 위에서 쏜 게 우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집 안에 있나 하고 의심은 했었어요.
넘어.
카고팔 소리였던 것 같은데.
어, 카고팔.
어, 내려온다. 산 밑으로 내려온다.
산 내려오는 거 브리핑이 나왔고 heal pack이 없어서 조금 불안한 판이긴 합니다. 지금
아, 확인. 우리 쪽 보고 있네.
어, 우리 쪽 째고 있어, 지금.
짝각이 애매해서 창문을 그냥 바로 이용하기로 했어요.
뛴다.
오케이, 이백십, 이백십.
움직인 상태여서 에이알로 바로 바꿨지만 대치전 상황이 돼버렸죠. 이렇게 대치전일 땐 볼트 액션, 즉 스나가 더 좋습니다.
내가 왼쪽으로 뛸까?
한 명이 안 보이거든?
디엠알이 아닌 스나가 더 좋습니다.
각 벌려줄 수 있으면 해.
각을 벌려주는 게 아군의 움직임 최선이겠죠.
어, 몸, 몸 두 대 맞췄어.
샷. 이 새끼가 캣.
그거 킬.
저 친구가 양각을 맞아서 이백 너머의 친구들과
킬 양각 잡혔어. 이백 넘어에도 있어.
개쩌네 바로.
맞아, 어, 맞닥뜨렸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엄폐를
나 구상 좀 시체 파밍 좀 할게.
네, 포기할 수밖에 없었나 봐, 봐요.
폭 터진 데 있지? 그 너머 쪽에 있어.
오케이.
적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파밍을 빠르게 하고 빠져야 합니다.
서클 머네.
서클이 멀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타고
백.
템이 너무 없는데.
뭐가 없어?
센터로 한번 질러야 하는 타이밍이 필요합니다.
Come.
드링크랑 뭐, 아, 얘도 조금, 조금 있긴 하다.
Come.
뭐 무난한 템 파밍이고, 어우, 산위 카고가 저희를
드디어.
아까 그 친구들이지?
노리고 있었죠? 위험했었어요. 잘 쏘는 친구였다면 여기서 한번 다운됐을 겁니다.
저런 총소리를 못 들으면 베리님 들어야 돼, 저런 걸.
우리가
리플레이 보면서 서클 연습해. 에이치에이 하면 상대 아이디 끌 수 있어.
어그로가 끌려도 어, 서클을 그냥 센터를 한번 먹어두는 게 속 편합니다. 서클 끝에 타면서 여러 적을
여기는 사녹은 이렇게 바위들 있으면 개 무서워.
어, 오른쪽 오토바이
만나는 것보다 어그로 한번 끌려도 위험 부담을 안고 서클 진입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서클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리셋된 다음에 서, 어, 서클 센터를 먹기 위해서 시간을 좀 끌고 있어요.
먹이는 거야, 그냥 시간. 아이고.
그니까 사녹은 이런 정, 바위들 있으면 무서워. 바위 뒤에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자리를 잡아야지, 그래서.
바이드 이스, 어, 폭이 터졌죠? 저희가 잠깐 나무에 부딪힌 때 상대가 어, 오토바이를 선 줄 알고 폭을 깐 모습인 것 같아요. 폭 쪽, 폭 주위로는 가지 말아야겠죠?
어, 우리 왼쪽, 저기 더블유 방향 폭, 그, 보- 보급 떨어졌다.
리셋됐죠? 저는 후반엔 집가, 집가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필드를 먹으려고 했습니다. 집가는 시야가 좁고 창틀이 작아요. 특히 사녹은. 그리고 각을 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집가를 선호하지 않습니다.
차 버려.
차는 이제 필요 없습니다.
주변 시야 봐.
어, 차로 자리를 처음부터 다시
우리 차 소리 듣고 접근하는 친구도 있을 거야.
어, 차로 차를 통해서 자리를 그냥 제로, 제로 세트을 하는 겁니다.
엥, 치코리타가 베스트.
여기서부터 그냥 처음부터 차근차근 정보를 쌓아가는 거예요.
나 지금 이쪽 보고 있어, 일 번.
기다리는 두 친구가 언제 끝나냐고 디코를 해서 잠깐 디코를 하고 있고 시야를 포기할 수밖에 없죠.
오케이.
뭐 이런 경우는
이백십오? 방향 사운드?
어, 맞아.
뭐 그렇다고 치고요.
서클 끝에 타면서 들어갈 거야.
운이 좋게도 저희가 오토바이를 어, 주차한 곳에 적이 없었습니다.
아씨, 레드 존이다.
시야가 괜찮고 엄폐도 괜찮아서 어, 시야 보기 좋았어요.
고시원 너가 서클 센터 봐. 내가 서클 밖에 볼게.
베린이 친구를 서클 센터 쪽 보게 했고, 어, 서클 밖의 시야가 지금은 더 중요한 때입니다.
서클 밖에가 지금 시야 중요도는 더 높거든. 서클 안쪽 그 능선 차지하 애들이 뒤치기 하지 못하게 시야만 봐줘.
사녹은 이제 지형을 파악해서 좋은 자리를 파악해 나가기보다는 서클 밖에서 오는 친구들을 차근차근 제거해 나가면서 진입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 저기 백육십 방향에서 오는 애들 있다. 백육십, 백오십. 백칠십오, 저기 큰 바위 뒤에 한, 한 명 붙었어.
세로로 큰 거?
반면 에란겔이나
어. 아, 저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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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뛰는 거.
오케이, 한 명 뛴다.
에란겔이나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어.
미라마는 서클 센터를 시야 보는 게 지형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냅둬. 우리 쪽으로 오면 쏘, 쏴야 되는데 일단은 냅두자. 우리 쪽으로 오겠다. 다리 건널, 도로 건널 때 쏠게. 오케이?
오케이.
좀 더 잘하는 사람이 서클 센터를 보는 게 좋죠.
오른쪽 넘부터 쓰리, 투, 원, 샷.
저거는 킬각, 킬각이 아니어 조금 더 일찍 봤어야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킬각이긴 킬각이었는데 너무 반응을 늦게 했어요.
왼쪽
형이씨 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왼쪽 바위 가로 갔어. 오른쪽 마크 해줄 수 있어?
바위, 바위 한 명에 도로 건넌 친구 한 명, 이렇게 두,
오른쪽 놈?
어, 오른쪽 못 쏠게.
두 명이 한 팀이죠.
오케이.
아니다. 이, 어, 포지션 이렇게 잡은, 아, 알아서 해.
서클이 저희 쪽이 유리하기 때문에 저 친구들은 저희 쪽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쾌각이 애매하게 떴네.
오른쪽으로 간 친구가 좀 걸려요.
아, 존버인가? 그 다음부터 안 보이네.
오른쪽으로 간 친구가 저희를 양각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적발견, 도로 건너 바위, 빨핑 쪽 바위.
오케이.
그 부분을 저희 친구가 동료에게 시야를 보-,
나 보겠다. 쟤 뛰어 내려온다.
가로로 제일 긴 바위 뒤에 하나 있어.
봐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흰뚝, 흰 이뚝. 오른쪽으로 온 애가 제일 위험해, 지금. 아, 적 발견, 이백십, 등선 넘어.
음.
아, 이때 숨참기, 숨참기를 하다가 숨이 다 차서 에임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이때는 카고를 쏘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 존이다.
왜냐면 저 바위에 자리 잡은 친구가 제가, 제가 카고를 갖고 있다는 정보를 모르게 하도록 하는 게 훨씬 더, 어, 유용했다고 생각합니다.
빨핑으로 갈 거고,
저 지전이기 때문에 스나 아까워요.
약간 급했죠?
뭐야?
몸샷이고
어디?
바이.
유도하고 상대도 침착했지만
바이 기절.
나이스.
다운이 됐기 때문에 샷이 무효화 됐어요.
뛰어, 재장전. 서클이네.
스나 싸움은 사실 간발의 차이입니다.
어느 쪽으로 도네가 여기 언덕 위- 능선 위에 있을 것 같아.
같은 곳으로 빼꼼하면 맞기 쉽습니다.
천천히 들어가.
빼꼼도 각을 다변화시켜야 됩니다. 서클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저 친구를 기절시켰죠? 저 친구를 살리려면 그 팀 전체는 delay가 생길 수밖에 없고, 저 친구를 살리지 않는다면 제 킬이 올라가니까 어, 좋은 거죠.
서클인만 딱 하고 더 푸시하지 마. 치코리타 베스트.
어, 어느 방향이든 좋은 겁니다. 저희 블럭으로 온 그 오른쪽으로 돌았던 그 친구가 제일 걸려요. 그 친구가 사라졌습니다. 스나 싸움에서 이게 진 친구가 졌어요.
정박사 마무리됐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마무리됐죠? 살리지 않았던 판단이었던 것 같죠. 그 후반이에요.
이렇게 시끄러워.
여덟 명.
노래 틀고 있구나.
탄은, 오탄은 이렇게 많이
어, 백오십 방향, 백오십 방향 한 명. 나무 뒤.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집밥 또 주네.
이젠 집가를 먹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은 했습니다.
총소리 많이 내서 서클 들어가야 돼. 풀도핑을 일단 해야 되고.
이 정도 집을 준 거면 필드에서 있으면 도는 게 의미가 없고 돌다가 다 맞을 수 있습니다.
들어가야 돼. 움직여야 돼.
창문이, 창문이 아무리 작다고 해도 어, 나무 하나에 엄폐하는 이런 좁은 서클에서는 집이 훨씬 더 가치가 있어요. 이때가 지금 제일 위험했습니다. 이번 판에서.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서클이 진입해야 되는 이런 때가 제일 위험합니다.
반응 빠르게 해야 된다.
이런 때 연막을 뿌리고 가는 게 어떤가 라고 하신다면 어, 그거는 이제 약간 그런 거죠.
나랑 같이 움직이면 안 좋아.
방어도를 높이고 회피력을 줄이는 그런 선택입니다.
정 필요, 정 못, 피치 못하면 나랑 같이 움직여도 되고.
지금은 약간 방어력을 줄이고
컴,
이쪽에서
회피력을 높이는 약간 그런
빨핑으로 집 들어갈 거야, 오케이? 갈 거야.
오케이.
느낌이죠.
쓰리, 투, 원, go.
오케이, 오케이.
빨핑 집을 먹기 위해서 진입하고 있고, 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집 진입할 때는 일 인칭으로, 일 인칭은 정조준 속도가 빨라지고 어 이제 삼 인칭으로 인한 시야 방해가 없기 때문에
Clear. 집 가만 먹어, 집 가만 먹어. 주변 시야 봐야 돼.
집 뚫을 땐 일 인칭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반대편 시야 볼게.
일 인칭으로 정조준하면 삼 인칭으로 정조준한 것보다 한 반 박자는 더 빠른 것 같아요. 제 체감상입니다.
자리 좋아.
서클 한번 주죠.
폭 몇 개 있어? 나 폭 하나밖에 없다.
폭 하나, 연막 두 개.
투척, 투척 무기가 후반에선 제일 중요합니다. 탄수보다 훨씬 중요해요.
저 다섯 명이거든? 다 어디 숨어 있냐?
어딘가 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
보이면 킬각 잘 잡아서 쏴봐. 헤드 한 대를 먼저 스타트 끊고 하는 게 좋아.
오케이.
암살의 기본은 헤드, 첫발 초탄은 헤드입니다. 그래야 상대가 반응도 못하고 죽거든요. 총소리가 나죠? 보이진 않아요.
근데?
올드, 아이디.
아이디, 올드, 엠포 이런 건 기억해놔야 됩니다.
어, 기절 안에 보인다.
아, 확인. 쏘지 마.
쏘지 말아야 돼요. 괜히 저희 위치를 들킬 필요는 없습니다.
저 기절한 친구가 가는 방향을 잘 봐.
어.
저쪽에 친구 있는 거니까. 아, 확인.
네. 기절한 친구가 가는 방향에 친구가 있다는 건 너무나 쉬운 판단이죠. 헤드 한 대 삼뚝, 에이알 한 대, 몸샷.
들리는데,
기절 친구.
깔끔하죠?
안 보인다.
뛰는 거 잘 봐. 뛰는 거 잘 봐. 뛴다. 바위.
오케이, 확인.
서클이 걸리나 했는데
바위 잠기나? 잠겼다. 바위 잠겼어. 뛸 거야.
오케이.
걸릴 리가 없었죠?
뛴다. 바위 컷.
헤드샷으로 운 좋게 죽었고 last two.
Last two.
이쪽을 다시 이제 볼 필요 없습니다. 저 친구가 뛰어온 방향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저 친구, 네.
이제 이쪽 시야는 볼 필요 없어. 저쪽에서 온 친구니까 다 닦고, 닦으면서 왔을 거야. 적발견! 백, 나무. 백 Y자 나무. 저기 둘 끝이다.
둘 끝이죠? 여기서의 저 판단은 각을 벌리는 겁니다.
둘 다, 둘 다 봤어.
집안에서 수비하는 게 아니라.
나 왼쪽으로 각 벌려봐.
오케이.
그래야 각이 다변화돼서 상대 엄폐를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바로 집 앞에 나무?
어, Y자.
요 차를 엄폐를 먹을까 했는데 어, 제가 발이 묶일 수 있겠다라는
폭 던져봐도 돼?
어, 던져.
고민이 들기 시작했어요. 상대가 엄폐를 포기해주길, 잠깐 비켜놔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머리 위로 살짝 보-, 갔고요. 먼저 고개를 내민 이상 제가 더 유리하, 유리하죠.
하나 기절. 끝이 나,
네. 어, 나 히트인데?
스크스.
어디서 쏘는 거지?
모습은 보이지 않으나 뭐 나무 근처 어딘가에 있겠죠?
나무. 나 저 방향으로 찾아.
방향으로 상상할 수 있습니다.
확인.
보이죠?
클.
위험했어요.
와, 뭐야, 빵치.
폭을 순간적으로 던질 때 상대를 놓쳤는데, 어, 피드백을 하자면 이제 폭을 깔 때, 쿠킹을 할 때 상대를 계속 쳐다보면서 쿠킹을 해야겠다라는 피드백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다 잡았어? 개쪼네.
아하.
역시 빵치.
네.
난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치킨 먹었네.
<laughs> 음, 뭐 사녹은 사실 피지컬 싸움이 더 큽니다. 운영도 중요하긴 하지만 좀 작은 부분이고, 아, 피지컬, 샷발이 좀 자신이 없다 싶으면 사녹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 해봅니다. 마, 마무리하겠습니다.